어디에서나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는 어려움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모를 때는 신경을 안 쓰는데 서로에 대해서 낱낱이 알게 되다 보니까 이상하게 그때부터 어려움이 생기고 분쟁이 생기더라 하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가 분쟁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 가지 파로 나뉘었던 것이 그들의 문제요 고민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분쟁을 만났을 때 그 분쟁이 일어난 가운데 어떻게 그것을 극복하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연애할 때는 굉장히 좋고 사랑스럽고 아름다운데 결혼을 하고 나면은 이상하게 다툼이 있고 또 싸움이 있고 어려움이 생기더라 하는 겁니다. 연애 시절에는 잘 모르고 그냥 좋기만 했으나 그러나 결혼하고 나니까 잘 알다 보니까 그런 분쟁들이 나타나게 되더라 하는 겁니다. 문제는 어려움이 있고 또 분쟁이 있고 싸움이 있고 이기심이 있고 질투가 있는데 그 가운데서 어떻게 회복돼서 새로운 모습으로 나가는가, 거기에 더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 하는 겁니다. 오늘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있다는 얘기를 듣고 얼마나 상심했을까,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본인이 세운 교회가 힘들고 어렵다는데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어려움과 고난 앞에서 바울이 친히 글을 씁니다. 그 글이 고린도전서가 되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저와 여러분이 나누면서 어려운 환경에서 또 어려운 마음 가운데서 마음의 시험 가운데서 승리하고 일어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저희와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서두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가기까지 바울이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을 몇 번인가 하냐면은 열 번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매 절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합니다. 계속 강조하고 계속 반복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것만큼 더 중요한 문제가 없기 때문에 바울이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고린도 교회라고 하는 교회에 문제를 만났습니다. 어려움을 만났습니다. 분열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움과 분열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혜를 짜내고 아이디어를 짜내고 법률을 상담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만들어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해결이 잘 안 되는 겁니다. 오늘 바울이 내는 해결책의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 자들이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다. 예수님 때문에 하나가 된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글을 쓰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 그분의 사랑, 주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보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어려움이 있습니까? 마음의 시험이 있습니까? 우리 교회 가운데 힘든 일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 돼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른 모임이 아닙니다. 세상 모임도 아닙니다. 세상의 이익단체도 아닙니다. 어떤 모임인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거룩한 단체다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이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바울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라고 첫 번째로 찝어서 말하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있으면 아, 고린도 교회요 라고 말을 할 텐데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라고 바울이 말하는 겁니다. 세상에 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동산교회가 있고 이 주변에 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특별하게 말하는 게 무엇이냐? 그 지역에 그 교회 이름을 부르기보다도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의식을 하나 가져야 되는 겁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인 겁니다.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생각을 가지고 우리의 뜻을 가지고 세워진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을 바울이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 문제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문제 있다는 것밖에 더 안 되는 겁니다. 오늘 바울이 하나님의 교회라고 말한 이유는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생각한다면 하나님의 교회라는 그 정신만 가지고 있어도 어떻게 싸울 수 있고 어떻게 분쟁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 질투할 수가 있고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겠는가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을 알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동산교회는 누구의 교회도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워진 교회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교회에서 분쟁이 있다는요, 하나님의 교회에 어둠이 있다니, 하나님의 교회에 싸움이 있고 질투가 있고 시기가 있고 분쟁이 있다니 그게 말이 안 된다 하는 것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교회에 오셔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라는 것을 여러분 믿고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교회라는 의식만 갖고 있다면 우리에게 분쟁이나 싸움이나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바울이 얘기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을 또 이 절에 말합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과 그리스도인 성도라는 말을 여기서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얘기가 뭡니까? 거룩한 존재라는 뜻이 바로 그 안에 있습니다. 또 성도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이 성도라는 말이 헬란 말로 하기오스 이렇게 말합니다. 이 하기오스라고 하는 단어가 어디에 붙이는 거냐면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하나님께 봉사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여서 봉헌된 물건이나 또는 사람들을 일컬어서 하기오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하기오스, 성도들이요 라고 말합니다. 너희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봉헌된 사람들이다. 너희 교회는 하나님을 위해서 봉헌된 교회고 물질이고 성도들이다 라는 것을 각인시켜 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께 봉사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목적으로 세워진 성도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한 존재입니다. 내가 이 정신만 있다면 내가 어떻게 세상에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까? 세상 앞에서 내가 성도로서 어떤 모습으로 있어야 할 것인지를 우리가 스스로를 깨닫게 돼야 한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소유인 된 백성이고 하나님께 봉사하기 위해서 쓰임받는 그런 존재라는 사실을 여러분 알아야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정신과 이 생각만 가지고 있어도 우리에게 다툼이 있다니, 어려움이 있다니, 고난이 있다니, 질투가 있다니 그것이 안 된다라는 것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습니까? 분쟁이 있습니까? 마음의 시험이 있습니까? 두려움이 있습니까? 걱정이 있습니까? 내 심령 속에 사탄이 주는 그런 욕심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의 존재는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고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도로서 하기오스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 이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이겨낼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는 존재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로 증거가 있다는 것을 오늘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케 되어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증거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고린도 전서를 쓰기 전 한 사 년 전에 바울이 이 교회에 가서 말씀을 증거하고 교회를 세우고 했던 적이 있습니다. 성도들이 은혜를 받고 그 첫 번째 받은 은혜가 너무나 귀하고 귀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은혜로웠습니다. 성령의 은혜가 충만했습니다. 오늘 육 절에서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사 년 전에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사 년 전에 그 밤에 성령의 은혜를 체험했을 때 그 뜨거움과 그 증거가 있어서 지금의 교회가 세워졌다 하는 것을 바울이 생각나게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신앙적으로 매너리즘에 빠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렇게 믿으나 저렇게 믿으나 교회에 나오나 안 나오나 예수를 믿나 안 믿나 똑같은 것 같고 신앙생활하는데 힘이 빠지고 좌절할 때가 얼마나 우리 가운데 있는가 하는 겁니다. 그때 바울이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처음에 말씀을 증거할 때, 또 말씀을 받았을 때 그 경이로움과 그 은혜로움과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내 마음속에 내 심령 가운데 움직였을 때 그 은혜를 생각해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힘들게 힘들게 신앙생활 합니다.
이럴 때 여러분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났을 때를 생각해야 됩니다. 주님의 은혜 받았을 때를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를 통해서 역사하셨던 그 순간을 기억하면서 이 어려움을 이겨나가라 하는 것이 바울의 말씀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힘을 냈고 열심을 냈고 그리고 교회를 섬겼고 헌신했고 봉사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에 이르게 된 겁니다. 그리스도의 증거가 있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 증거는 영원합니다. 순간 있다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그 증거는, 그 말씀은 영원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정말 그때 받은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다시 회복하면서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날을 기다리라. 칠 절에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나타나심이라고 하는 그 헬란 말로는 아포칼립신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이 말의 원래 뜻은 뚜껑을 열어 제끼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안에 뭐가 들었는지 어떤 것이 있는지를 속 시원하게 알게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 옆에 나와 있는 기다림이라고 하는 단어는 아포크레데코메뉴스, 이 말이 뭐냐? 간절히 기다리고 난 다음에 얻는 결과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다 라고 하는 이 의미는 종말론적인 단어입니다. 그 당시에 살았던 유대인들은 자기가 살아있는 그 시절에, 그 시대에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예수 믿었습니다. 열심히 전도하고 열심히 선교하고 열심히 섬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 분쟁이 나타나는 겁니다. 교회에 어려움이 나타나는 겁니다. 게을러서도 아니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나는 예수파요, 난 아볼로파요, 나는 바울파요 막 이러면서 자기들끼리 자기 좋아하는 감정을 막 스스럼없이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눔이 있고 당이 지어지고 어려움이 있고 질책이 있고 시기가 있고 질투가 있고 그래서 시험에 들었습니다. 이때 바울이 얘기합니다. 그의 나타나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리는 자들이 되라 하는 겁니다. 주님이 곧 오시는데, 예수를 만날 터인데, 확연히 그날을 만날 터인데 그 종말을 기다리는 신앙으로 회복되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이 곧 오신다고 한다면 우리가 얼마나 열정적으로 신앙생활을 감당하겠습니까? 교회가 왜 시험에 들고 어려워질까? 내가 왜 시험에 들고 어려워질까? 종말이 너무 멀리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무나 멀리 있는 겁니다. 내 코앞에는 지금 당장 급한 게 문제지 하나님의 나라, 교회, 은혜 이거 별거 아닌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느슨해지고 교회 가는 것도 게을러지게 되고 신앙생활이 나태해지게 되고 말씀이 말씀으로 와 닿아지지 않아지고 은혜가 은혜가 되어지지 않아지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주님의 날이 오늘 임한다는 그 사실을 안다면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열심히 성심껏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겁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말합니다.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린다 라고 하는 이 신앙의 모습으로 회복되기를 바라면서 이 편지가 쓰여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회복되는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종말론적인 신앙으로 다시 한번 회복되어질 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고 그의 나라를 위해서 오늘 우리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 같이 인자의 임함이 그러함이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게 임할 것입니다. 이런 마음과 이런 신앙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각인이 되고 회복이 된다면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그 문제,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신앙의 부담감이나 어려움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회복되고 다시 힘을 얻을 수 있는 그 용기가 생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자들이 되라 하는 겁니다. 구 절 말씀에 보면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더불어 교제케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미쁘시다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님만 믿을 수 있는 존재다라는 얘기입니다. 교제라고 하는 단어는 코이노니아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을 해석하면 연합, 교통을 포함하는 모든 그 뜻이 이 코이노니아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교제가 누구로 더불어 교제하는 것이냐 하면은 우리 주로 더불어 교제케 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예수님하고 교제케 하십니다. 예수님과 연합해서 살고 그 연합해서 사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그분을 통해서 은혜를 베푸신다 하는 겁니다. 이 연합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신앙인이 됐습니다. 천국의 백성이 됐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됐습니다. 이 연합은 나 혼자만 은혜를 누리고 나누는 것이 아니라 연합된 자가 또 성도들과 함께 연합하고 또 성도들과 함께 연합하고, 그래서 연합된 공동체가 결국은 교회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연합된 사람들이 분쟁이 있고 시기가 있고 싸움이 있다. 그건 말이 안 된다는 것이 바로 바울의 이야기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존재입니다. 그리스도와 하나 된 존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러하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사람, 천국에 갈 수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은 서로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 격려하고 모이기를 힘쓰는 자들, 연합되기를 원하는 자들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 모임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 모임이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이 가운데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연합된 존재입니다. 하나입니다. 코이노니아입니다. 그래서 서로를 격려하고 사랑으로 딱 묶어놓고 떨어지지 않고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 가운데 분쟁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여러 가지 마음이 안 맞는 것, 그것은 연합 가운데서 모든 것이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하나됨과 이런 연합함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교회요, 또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하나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위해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친히 글을 씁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여, 하나님의 교회다. 하나님의 교회. 고린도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다. 너희들은 하기오스 성도다. 하나님 앞에 드린 자가 됐다. 그러니 그의 증거를 기억하고 그 말씀 안에 거하라. 그리고 그날을 기억하고 잊지 않는 존재가 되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의지해서 이 신앙 안에서 서로 교제하면서 사랑 안에서 온전히 거하는 승리하는 신앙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